여기는 어제 제가 하루 잤던 방입니다 사실 여기는 제가 방을 잘못 예약한 거거든요 저는 원래 여기 집 전체를 쓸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집에 이방한 군데만 쓰는 그런 에어비앤비 더라고요 그래도 이방 자체는 엄청 깨끗하고 주인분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써 주셔서 사실, 가능만 하다면 여기서 한달 살기를 좀 해봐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또 다른 곳보다 여기 뷰도 너무 좋고. 그래서 원래는 다른 분들이 오면 제가 물어보려고 했었는데, 어제 아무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와 근데 집은 진짜 좋네요 지금 바다도 다 보이고 제가 한달 살기를 한다고 하니까 가장 많이 추천을 받은 곳이 여기 페낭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숙소들도 되게 많고 이 아파트가 제가 어제 묵었던 방인데 주위에 보면 전부 다 이런 아파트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아파트보다 저는 좀 해수욕장 근처로 가고 싶어서 바투 페링기라는 위치에 지역에 에어비앤비를 하나 잡아 놨는데 Can I ask you something? Yeah. You from here? Yep. I want to stay at the Batu p e r i n g g i for one month. Is it good to stay there? What what do you want to do there? Yeah, just chilling there and chilling. Langkawi. Ah, Langkawi is better. There are a lot of activities there. Okay. Langkawi. If you're looking for a seaside vacation, uh -huh. Langkawi is better. Ah, okay. Yeah. Langkawi, I never thought about In Penang. Yep, yep, Penang. Where, where should I go? You can go to Bukit hmm. Bandera Bukit Bandera? Bukit Bandera. Okay. Look at the left. Okay. Can you see a very big hill? Ah, Penang Hill. Yeah, the Penang Hill, uh, funicular rail, uh -huh. which brings you to the top. Okay, and it's oh. a very good view. That's good. You can see the whole of Penang. <laughs> Have you tried the food here? No. Okay. What's the most famous? Food? Penang is famous for all kind of foods. Ah. <laughs> Chinese, Indian, uh, Malaysian food. Uh -huh. Penang is also known as the heaven of food. Okay. <laughs> so you better try. Okay. And did you went to the night market over here? Ah. Oh, Or maybe okay. you can you can go today. Everyday. Everyday. Okay. We have everyday night market. 제 친구 말로는 여기 페낭에는 모든 게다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가는 바트 페링기도 오른쪽 편에는 바다가 있고 왼쪽에는 바로 계곡, 뭐 워터파일 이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 Are you recording me, bro? <웃음> <웃음> <laughs> just promote our place. <laughs> tell them there's a paradise here on earth at Penang. yeah yeah yeah. yeah, yeah. here? yeah. okay. alright. Okay. thank Have you, nice bro. Day, man. See, see you. see you. 와방 진짜 좋네요. 오래된 건물을 리모델링했다고는 들었는데. 야. 침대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렇게 테라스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를 1박 예약하면서 넌지시 한달 살기 방을 구하고 있다고 말을 했거든요. 근데 호스트 말로는 여기가 방이 너무 작아서 한달 살기는 좀 적합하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이 정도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닷가까지도 한 5분이면 걸어간다고 합니다 에어비앤비를 찾아보니까 여기가 그래도 인기가 좀 많은 방이더라고요 1박에 한 4만원 주고 왔거든요 그래서 좀 있다가 이 방이 한달 살기가 가능한지 또얼마인지 한번 물어봐야 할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리고 여기는 공용 거실이고요 사실 좀 아쉬운 게 주방이 없는데 아 그래도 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는. 지금은 바로 옆에 있다는 바다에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사실 그 해수욕장이 저한테는 제일 중요하거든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뭐 바다도 굉장히 예쁘고 상태도 괜찮은 것 같던데. 와 바다 소리 들린다. 야, 너무 좋은데? 야. 근데 생각해보면 해수욕장 자체를 엄청 오랜만에 온것 같아요. 야, 이런 바다 소리 들은 지도 오래된 것 같고. 근데 여기가 엄청 길거든요? 해수욕장 자체가. 근데 지금 시간이 한 4시 조금 지났는데 수영하는 사람은 없네요. 시간이 늦어서 그런지.

4주에 75만원에 해준다고 합니다 이게 에어비앤비에서 하면 한 100만원 조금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근데 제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이 좀 많이 비싸서 조금 더고민은 해봐야 될것 같아요 이게 제가 계속 말해서 좀 그런데 빨라카에서 진짜 좋았던 집이 75만원이었어서 비교를 안 하려고 해도 자꾸 비교가 되네요 네, 지금은 야시장에 좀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도 이제 숙소에서 한 5분 거리라서 가서 저녁도 좀 먹고, 또 구경도 좀 하려고요. 하이저는막 음식을 팔고 그럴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음식은 이런 식당에서만 파는 것 같고요. 이런 기념품들 위주로 파는 것 같습니다. 뭐야, 여기가 끝이야? 아, 진짜 너무 없다. 어, 식당인가? Hello. Good. 15만 원 봐요. 와, 그렇게 싸진 않구나. Sapi, 아, 이거 없어. Sapi, I am. s a 아 우리 사았던 아 사피? 사피 인도네시아. 아, 사피. 사피. 렘부렘부렘부다긴다긴다긴 이렇게. 아, 사피가 아니구나. 이렇게. 렘부 오빠. 오케이. 오빠, 감사합니다. <laughs> <가셨다. 웃음> <강남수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웃음> 사랑해요. 사랑해요. <웃음> 아, 뭘 먹어야 되지? 뭐 이것저것 파는 것 같긴 한데. 아, 오케이. 어, 10, 스틱 스틱. 가격 sama. 오케이. 어, 비사 <목소리> 리마. 오케이. 야. 바빠르가 타이거? 작은 거 3,000원. 큰거 6,000원. 제가 이 사태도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치킨 5개, 그리고 소고기 5개 이렇게 시켰습니다. 어, 지금 체크아웃 해야 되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이 숙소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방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 테라스가 너무 좋아서, 사진도 진짜 예쁘게 나오고, 그래도 일단은 체크아웃 하고, 조지타운 도심 쪽으로 가봐야 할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았는데. 근데 하나 좀 이상한 게, 여기, 문이 이렇게 반밖에 안 열려가지고, 와, 살 조금만 더 쪘으면 난못 지나다닐 뻔했어. 지금도 나가려면 가방을 다 풀어야 합니다. 여기서 야비 너무 많이 온다 진짜. 지금 아직 오늘 숙소는 안 잡은 상태라서 여기 근처에 어제 봤던 그 스타벅스 거기 가서 좀 숙소를 구하려고 했는데 아 비가 와가지고 그냥 아까보다 비가 조금 그쳐가지고. 그냥 스타벅스까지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와, 가방 다 젖었어. 와, 오, 파도 소리 봐. 여긴 스타벅스 전용 해수욕장인가? 와 여기는 조지타운 근처에 있는 에어비앤비인데 1박에 한 5만 5천원에 예약을 했고요 방이 사진으로 봤을 때 엄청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와, 여긴 신기한 게 대부분 아파트가 이렇게 문 앞에 철조망이라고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철문이 달려 있더라고요. 오. 야, 방은 진짜 좋습니다. 확실히 좀 비싼 곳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거실도 따로 있고요. 이게 침대로 만들 수 있는 것 같던데. 그리고 주방이랑. 아, 여기는 요리할 수 있네. 그리고 이렇게 조리 도구도 다 있고요. 냄비랑 뭐 이런 거. 오. 와. 이건 뭐야? 이거 CCTV 아니야? 그리고 여기 방에 뷰가 수영장 뷰네요. 와물 엄청 깨끗하다. 에이... 그리고 여기 세탁기까지 다 있고, 와아 너무 좋다. 근데 당연한 얘기지만 호스트들마다 좀 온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오래 머무는 걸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이집 호스트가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한달 가격을 물어보니까 오늘이 이제 라스트 미닛 뭐야 부킹이라고 지금이 제일 싼 거라 그러고 그리고 기간 같은 경우도 제가 에어비앤비에서 봤을 때는 한 달이 쫙 비어 있었는데 그 호스트 말로는 한 10일 밖에 못 있는다고 그래서 아마 여기는 한달 살기를 하기는 힘들 것 같은데 그냥 참고만 좀 하려고 해요 네 원래는 숙소에 주방도 있고 또 조리도구도 있어가지고 좀 음식을 해먹으려고 지금 마트에 갔다 왔는데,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더라고요. 지금 숙소에 뭐 식용유나 뭐 소금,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근데 그런 걸또 사자니까, 아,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오늘도 밖에서 아마 포장을 해서 오늘은 숙소에서 먹어볼까 합니다. 숙소 근처에 보니까 호장마차 같은 게 있더라고요. 거기 약간 뭐 타이푸드도 팔고 중국 음식도 팔고 하는데 가격도 좀 저렴해서 저녁을 먹으려고 좀 사왔습니다. 음? 와 계란 진짜 맛있네. 이렇게 제가 아까 과일들을 사왔는데, 이 수박이 한 4분의 1 통, 5분의 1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1,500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드래곤 프루츠인데, 이거 두개 해서 1,500원. 근데 어차피 이거 지금 다못 먹으면 뭐 가져갈 수도 없어서, 뭐 내일 아침까지 해서 어떻게든 다 먹어야 할것 같네요. 와, 달다! 아, 너무 맛있는데? 근데 이건 어떻게 먹는 거지? 이게 맨날 잘라놓은 걸 먹기만 해가지고. 와. 오, 뭐야. 손으로 까지네? 엄청 쉽게 까지네요, 이렇게. 확실히 맛이 없진 않아요, 근데 처음 먹었을 때는 엄청 달고 맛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때는 그 뒷마당에서 딴걸 바로 먹은 거거든요, 시골에서 그때 맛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약간 좀 맹맹한 맛? 와, 근데 과도 엄청 배부르다 네 지금은 또 다른 지역으로 한번 가보려고 버스를 타러 왔는데 아마 이번이 마지막이 될것 같아요 계속해서 뭐 찾아만 다닐 순 없으니까 제가 어디 갈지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뭐 시골로 가볼까 아니면은 또 강을 찾아 가볼까 뭐 이런 고민을 했었는데 여기 페낭에서 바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좀 깨끗한 바다를 찾아서 동쪽 끝에 있는 섬으로 가려고 합니다 일단은 동쪽 지방까지 버스를 타고 한 9시간 정도 가서 거기서 또 배를 타야 되는데 솔직히 말하면 거기가 진짜 제 마음에 좀확 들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 페낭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마지막 후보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